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17장 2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 어떤 남자가 여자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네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지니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오늘 우리는 다 같이 시작. 구체적인 저주를 끊기. 뭘 끊어요? 예, 저주를 끊는데 구체적으로 우리가 끊어내자. 오늘 말씀해 보세요, 여러분. 이게 어떤 게 개혁일까? 끊어내지 못하는 걸 끊어내는 게 개혁이잖아요. 많은 사람들은 알면서도 못 끊어낸다고 그래요. 안 끊어내요. 또 두려워서 못 끊어. 겁나서 못 끊고. 여러분, 사람들 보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분명히 가르칩니다. 3절에 다른 신들을 섬기고 그것들에게 절하고 그러지요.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 우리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조상들이 어쨌나? 서낭당 귀신. 여러분, 그래서 지금도 동리에 그렇게 있는지 모르지만 과거에 보면 동리마다 서낭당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집집마다 장독대가 있었어. 그러면 꼭 그 장독대에는 뭘 했어요? 아침이 되면 정한수 한 그릇 떠놓고 빌어.
또 뭘 할 때마다 돼지머리 한 마리씩 사다 놓고 뭘 지내죠? 고사를 지내. 특히 여러분 집을 짓는다든지 이사를 한다든지 뭐 밭을 새로 샀다든지 논을 새로 샀다든지 산을 새로 구입을 했다든지 이러면 반드시 거기다 갖다 놓고 돼지머리를 갖다 놓고 고사를 지내는 거예요. 그뿐입니까? 여러분, 고사는요, 밭을 매다가 논을 매다가 나무를 하다가 어디에 가든 여튼 가서 밥을 먹을 때에도 꼭 그냥 안 먹어. 어쨌어요? 밥 한 숟가락 제일 먼저 먹으면 안 돼. 떠가지고 탁 내버리면서 뭐라고 하냐? 고신에 이러는 거예요. 뭐예요? 가장 높은 신에게 드립니다. 이런 뜻이야. 고신에, 고가 높은 고, 신은 귀신신이야. 한자로 보면. 내가 드릴래거든. 그게 고신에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선은 이런데, 그리고 여러분, 그러고 나서 그 고사 음식을 먹나요? 안 먹나요?
먹어요.
먹어요. 혼자만 안 먹어. 다 나누어 먹어. 그런 것들은. 여러분, 이런 잘못된 것들을 우리는 끊어내야 돼. 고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신명기 13장 6절에서부터 쭉 내려가면서 17절까지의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약에 내 형제나 자녀나 내 품의 아내나 친구가 가만히 너를 그렇게 섬기게 해도 너는 가면 안 된다. 다른 신들을 또 다른 민족들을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 많이 그런데 그래 같이 가. 그리고 같이 섬기는 거죠. 여러분, 성경은 이런 것들은 덮어주지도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그러잖아요. 너를 그런 사는 죽이되 두세 증인이 먼저 그렇게 하고, 증인이 먼저 하고 다른 사람들이 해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사기 10장 13절에 보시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 외에 그런 다른 신을 섬기면 하나님은 다시는 구원하지 않겠다. 이 사사기를 통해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열왕기하 21장 1절에서 9절까지 내용에 보시면 여러분 이거 다 읽으면 좋지만 이 시간에 다 읽지를 못하겠지만 뭐라고 그러시냐 하면 너희들이 쫓아내라고 하는 다른 신들을 쫓아내지 않는다. 심지어는 아합의 행위를 따라가고 있다. 아합이 얼마나 잘못된 일을 많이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치는 아합만큼 잘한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잘못했어. 그걸 따라간다. 그러면서 그 5절에 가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그랬어요. 그리고 점을 치고 사술을 행하며 신섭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이런데 신임을 해서 그렇게 따라갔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끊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뿐입니까? 음력 정월 초하루쯤 되면 벌써 마지막 날이 며칠 남겨놓고부터 그럽니다. 가장 많이 한국 사람이 했던 게 뭐냐? 토종비결. 여러분, 토종비결 안 본 사람 있을까요? 아예 그것들은 연례 행사가 돼요.
나는 안 봤는데.
아버지가 봤든 할아버지가 봤든 증조부가 봤든, 왜? 우리는 몇 대조까지? 4대조까지. 4대조. 여러분, 신수, 운수, 뭐 비슷한데, 점치는 거, 부적 붙이고, 손금 보고. 학교 다니는 아이들도 손금 보자 이런 게 얼마나 많아. 사주팔자, 무슨 무슨 행사를 할 때 날바지하고, 특히 결혼식 날바지, 이사하는데 태기를 하고, 그리고 굿을 할 때 굿대를 잡는 거. 그뿐입니까? 어떤 그런 걸 할 때 꼭 뭘 하나? 소금 뿌려. 지금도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나요, 안 그러나요? 그래서 이 길 가다가 소금이 뿌려져서, 이 집이 이렇게 했네. 그게 증거가 되는 거예요. 소금 뿌린다. 여러분, 이런 잘못된 죄들을 우리는 끊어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레위기 19장 31절에 보면 이런 것들로 통해서 그들을 추종하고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그랬습니다. 레위기 20장 6절에는 접신한 자와, 접신한 자를 아세요? 신이 내려와서 무당이 되는 점을 하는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신접했다 이런 말이에요. 접신한 자, 신접자. 또 박수무당, 남자가 무당되지 마라 이거죠. 제가 어릴 때는 그건 나는 몰라가지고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그거 배웠어. 왜? 신이 안 내리면 배워서라도 해야 된다. 왜? 그러면 여자들 5명을 거느리고 산다. 이랬어요. 왜? 여자 무당 적어도 5명이래. 요즘도 그렇습니다. 남자 무당 1명이면 여자 무당은 최소 5명을 거느린다. 그러니까 남자들의 박수무당 그런 쪽에 그거 한 사람들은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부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아멘.
뭐하니?
끊으리.
끊으리니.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레위기 20장 27절 말씀에도 그럽니다. 만약에 반드시 죽이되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갈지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신명기 18장 9절에서 14절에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마라. 조상들의 그런 어떤 잘못된 것들을 본받지 마라 이런 말이에요. 요술하는 자, 마술하는 자 마찬가지예요. 무당, 진언하는 자, 신접한 자, 초혼자. 여러분, 초혼 언제 하는지 아세요?
몰라요.
사람이 임종을 할 때 초혼을 부르면서 그 사람이 입었던 웃도리 하나를 딱 밖에 나와서 지붕에다 던지는 거예요. 이게 초혼자예요. 지금도 농촌에서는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할 거라고. 초상을 치는 사람이 임종을 하면 그렇게.
그 지붕에 왜 던지는?
여러분, 같은 그랬어요. 여러분, 그뿐이 아니죠. 성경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 사회를 보면 죽은 자의 묘에 가서 또 죽은 자의 묘에뿐 아니라 산소라고 하기도 하는데 사진, 죽은 자의 사진 앞에 궤연, 이게 이제 한자 용어인데요. 궤연이라는 말, 아마 경상도 사람들은 상정이라는 말을 쓰는 것 같아요. 예, 궤연인데 그걸 궤연을 속되게 부르는 말이 상정이라고 한답니다. 그 궤연이 뭐냐? 사람의 영계와 그에 딸린 모든 것을 차려놓고 또는 신의를 모시고 그 자리에서 딸린 모든 물건들을 갖다 놓고 제사 지내고 절하죠. 이걸 궤연이라고. 그러면 옛날 어른들이 예수 믿지 않으면 돌아가시면 그것을 집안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떤 집들은 3년상 했어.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우리 동네에도 그런 집 많았습니다. 그래서 3년 동안을 또 산소에도 가서 이렇게 움막을 해놓고 밤마다 일하다가 밤에 잘 때는 꼭 그 산소 거기 옆에 가서 거기서 자고 그리고 아침 새밥 해가지고 제사 지내고 그러고 내려오는 거예요. 매일 그렇게 했어요. 매일. 3년 동안. 궤연. 여러분, 상가에 가서 절하는 거. 예수 믿으면서도 상가에 가서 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도. 제사 지내고. 그리고 그런 제물들을 먹은 거. 저는 어릴 때 그냥 아버지가 뭐 이거 좋은 거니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떤 것도 다 먹여. 조금씩 조금씩 다. 그래서 우리는 제사 지내고 내가 맛을 본 거는 술이라는 술은 다 맛봤어. 고량주까지. 여러분. 엄청난 술들을 제사 지내면 많이 들어와요. 그걸 보고 뭐라고 하냐? 운복주라고 해요. 복복자를 써. 복 받으라고. 이런 죄, 먹은 죄. 그래서 시편 106편 2절에서부터 쭉 내려가면서 그 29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선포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주님이 받으실 찬양이 어떤 거냐? 그 밑에 보면 정의를 지키는 자들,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자가 복이 있다. 심지어는 사막에서, 광야에서 그렇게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시험하는 자들은 다, 여러분, 그 밑에 쭉 내려가면 28절에 뭐라 그러냐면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우상이죠. 브올, 바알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 먹고, 아주 그런 것들이 크게 유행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한국 사회만큼 이거 유행하는 게 있나요? 요한계시록 2장 20절에서 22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책망하신다. 우상 제물을 먹은 거에 대해서. 그러면서 뭐하냐? 회개할 기회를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회개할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뭐 하신다? 내치신다. 토해내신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는 다른 종교 행사에 참여해 본 거 있나? 종교 행사에 참여하는 그 자체가 벌써 영과 혼과 육을 하나님 앞에서 더럽힌 거라는 거예요. 더럽힌 거. 그래서 민수기 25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에 보시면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백성들을 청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청함을 받아서 가서 하게 되어지면 다 가담했다. 여러분, 고린도 후서 6장 16절 말씀에 보시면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하나님의 전과 우상이 어떻게 일치가 되겠냐. 우리 몸은 따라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믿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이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마음속에 모시기를 싫어하고 의심하고 믿지 않은 죄도 구체적으로 우리는 회개해야 된다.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 모시기를 싫어하고 의심하고 믿지 않은 죄, 우리 이것이 적어도 몇 대조까지? 4대조까지. 내부의 4대조까지. 다 찾아보고 그런 게 있으면 회개해야 된다. 요한복음 16장 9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은 뭐라고 그러냐? 죄를 뭐라고 말하시느냐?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로마서 1장 18절에서 25절 사이에 말씀해 보시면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불의에 대하여서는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새와 사람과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우상으로 바꿔버렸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1장 28절에서 32절 사이에 보시면 이것은 아주 구체적으로 표현들을 했는데 제가 읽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읽어보십시오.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 그러냐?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옳다고 하는 것을 하겠다 이러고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런 자들에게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아니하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한 자들, 점술가들, 우상숭배, 거짓말하는 자들은 모두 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 즉 지옥에 던져 넣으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시편 53편 1절에는 어리석은 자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는 다 어리석은 자다. 전도서 2장 13절에는 뭐라고 말하냐? 그러므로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정리를 합니다. 고사 지내고 고사 음식 먹고 토종비결, 신수, 운수, 점, 부적, 손금, 사주팔자, 결혼 날바지, 이사 택일, 굿대 잡고 소금 뿌린 죄 뭐 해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 죽은 자의 묘에 가서 절하고 사진 앞에 절하고 궤연을 했고 그런 거 섬겼고, 여러분 제물 먹고 다른 종교 행사 참여하고 영혼 육을 더럽힌 이런 것들 다 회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기를 싫어하고 의심하고 믿지 않고 이런 것들 구체적으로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저주를 끊어내고 우리는 회개해야 돼요.
아멘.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적, 육적, 물질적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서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쓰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구체적인 저주를 끊어내기 위해 우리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모든 잘못된 것들을 이제 우리는 하나하나 다 끊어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나와 우리의 자녀 후손들은 이런 것에서 자유하게 하옵소서. 자유하게 살게 하옵소서. 자유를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유튜브를 애청하는 모든 분들도 자녀손들도 그렇게 살도록 이끌어 쓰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